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9월 14일 목요일 오후 12시 52분 지나가고 있죠. 자, 하룻밤 사이에 그로스톨 코인과 하이파이 코인이 이제 지폐로 가면서 제 계좌는 이제 거의 10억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미쳤죠, 진짜. <laughs> 보시면요, 제가 이전에 이때 보세요. 자, 영상 보시면 8월 29일 영상, 불과 보름 전에 하이파이 정보방에서 다 나갔습니다. 보이세요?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하이파이 511원에 무료 정보방에서도 잡아드렸었어요. 자, 이때 계좌를 한번 보시면 5억 8,800만 원입니다. 이더리움 그대로 들고 있는 모습 저도 아직도 들고 있죠, 이더리움은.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추가 폭등 나온다고 9월 11일에 다시 한번 잡아드렸습니다. 제 계좌 이때 7억 6천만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현재 매수 평균가 이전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434번으로 잡아놨고, 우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도 최소 500원에서 511원 요 사이는 다 잡았다. 그리고 나서 제 계좌 보시면 이제 9억 7천까지 하이파이 433원 잡아놓은 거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157% 8천만 원 가까운 수익 이렇게 가져갔어요. 미쳤습니다. 그쵸? 자, 최소한의 9월 11일 이 영상만 보고 3일 전 영상인데요. 이때만 보고 들어오셨어도 40%가 넘는 수익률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3일 만에 100만원으로 40만원 번 거고요. 1000만원으로 400만원 번 거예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상승 추세 하이파이. 지금은 이미 지폐가 됐죠? 네, 1000원이 넘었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웁니까, 여러분. 자, 이 외에도 그로스톨 코인, 뭐 하이파이 외에도 스토리지, 이더리움, 리퍼리움, 그리고 아크, 트론, 메탈, 엘프코인까지 전부 졸부의 무료 정보방에서 이런 단기 급등 코인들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리퍼리움 같은 경우는 상패빔 맞고 단기 반등을 노렸습니다. 빠르게 정리를 할 예정이에요. 이거는 위험합니다. 제가 봐도 위험한 거 알아요. 자, 어찌됐건 다른 종목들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꾸준하고 안전한 수익 계좌로 인증한다. 계좌가 불려가는 걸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자, 언제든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괜히 실력도 없는 유료 리딩방 같은 곳 들어가서 돈 날리지 말고 졸부가 편하게 공짜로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졸부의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돈 벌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그래서 어떤 코인 공략할 건지 바로 오픈 들어갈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1초도 안 걸리니까 무조건 해주시길 바랍니다. 부탁 아니고 명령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가져온 코인은 자, 바로 리플이에요. 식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리플 코인 우리한테 언제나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안겨다 주는 코인이죠. 오늘 리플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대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지금까지 기다려주신 분들 축하드리고 리플 홀더 분들 무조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핵심만 말씀드릴 거니까 자세한 내용은 졸부의 정보방 링크로 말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리플 가볍게 어떤 코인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는 34조 원이 넘는 초대형 코인이죠. 짧게 짧게 넘어갈게요. 자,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200개 코인들 중에서 리플보다 시총이 큰 코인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딱 두 개밖에 없다. 네. 즉 일부의 고래들이 쉽게 가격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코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코인이 아니라는 거죠. 자, 둘째, 리플은 네이버에 그냥 코인 용도만 이렇게 딱 쳐보시면 어떤 코인이라고 나와 있죠? 전 세계 여러 은행들이 실시간으로 자금을 송금하기 위해 사용하는 암호화폐다. 자, 리플은 전송 속도가 그 어떤 코인들보다 훨씬 빠르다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고래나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혹은 개미 투자자들까지도, 저도 포함이에요. 네, 코인을 현금화하는 과정에서는 리플을 꼭 사용하게 되죠. 자, 그런데 만약 이런 과정의 때가 겹친다면 고래, 기관, 개미 다 겹치는 거예요. 리플의 수요가 순식간에 몰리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자, 6월 15일, 자, 요때죠. 자, 6월 15일. 자, 비트코인 차트 잠깐 보면요. 자, 6월 15일 어디 갔어? 자, 여기. 자, 6월 15일부터 비트코인은 약 일주일 동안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때 수많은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을 따라서 동반 상승을 했지만, 자, 리플 한번 보실까요? 리플 보시면 큰 상승 없다가, 자, 6월 15일 날 거의 큰 상승 없었죠. 가격대 비슷합니다. 언제까지? 7월 13일까지, 12일까지. 그리고 7월 13일에 돼서야 급등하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또 재판이 있었죠. 예. 뭐 그런 이슈들도 있겠지만, 자, 그 이슈 하나만으로 올랐다는 게 아니에요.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인해 함께 상승한 알트코인들로 돈을 벌고 해당 상승세가 끝나갈 무렵 코인들을 현금화하기 위해 다 같이 리플 코인을 사들이면서 생겼던 상승이 함께 큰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근데 자, 다시 비트코인 차트 잠깐 보시면 9월 12일 이틀 전이죠. 비트코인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추세가 꺾일 뻔했지만 다시 이렇게 양봉으로 말아 올리면서 다시 한번 추세 유지하면서 나가주고 있는 모습, 하락 추세를 끊고 상승으로 나가주는 모습. 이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이 동반 상승을 했어요. 같이 동반 상승을 했지만 리플은 상승은커녕 이렇게 빠졌죠. 9월 12일 보세요. 쭉 빠졌잖아요. 여기까지 밑으로. 그리고 심지어 현재 리플은 주요 지지대인 이 640원 그리고 저점을 올려주는 추세선, 추세선이 꼭 가파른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만만한 이 추세선을 보시면 진짜 정확하게 지금 지나고 있는 거 보이신가요? 핑크색 선을 한번 보세요. 상승 추세선. 이 마지노선의 마지노선입니다. 여기가 상승 추세의 마지노선. 지금 이 추세선의 지지까지 받아주고 있는 가격대에 머물렀습니다. 근거가 벌써 두 가지. 확실한 차트 근거가 두 가지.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지금 굉장히 낮고 이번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올라준 코인들을 투자자들이 현금화가 아직 이루어지기 전 구간인 지금 현재 656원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감히 예상컨대 리플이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최소 원 부근까지는 아주 무난히 급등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근거들로 투자를 이어간 결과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을 저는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졸부의 정보방에서 저의 모든 타점들과 근거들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빨리 입장해 주시고요. 편하게 구경이라도 좀 해보시길 바라고요. 영상으로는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고 섣부르게 투자 나서지 마시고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굉장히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리플코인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